화질 좋으면서 가격 괜찮은 티비 찾고 계신가요? 스펙과 가성비 모두 만족시켜줄 삼성 QLED 포케이 스마트 티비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무려 이백이십사만 원 반값 할인 기회 놓치지 마세요. 삼성 티비인데 할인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무려 오십육 퍼센트 할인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고 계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존 정가는 삼백구십구만 원인데 지금 타임 한정 세일로 이백십일만 원이나 할인 중입니다. 여기에 카드 할인 십삼만 이천 원까지 받아서 삼백구십구만 원짜리 삼성 포케이 QLED 티비를 백칠십사만 원에 살 수 있다니 무려 오십육 퍼센트 반값 할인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 무려 오십육 퍼센트 반값보다 더 할인하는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사면 오래 쓰는 티비 어떻게 골라야 할까? 좋은 티비 고르는 거 생각보다 쉽습니다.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해상도입니다. 화소가 많을수록 더 세밀한 이미지를 표현하는데요. 보통 에이치디, 포케이 유에이치디, 팔케이 유에이치디를 많이 언급합니다. 포케이는 풀에이치디보다 네 배, 팔케이는 여섯 배나 많은 화소를 갖고 있지만 아직 방송 환경이 팔케이는 온전히 지원하지 못합니다. 만족도 높은 영상미를 원하신다면 포케이 해상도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시청거리도 중요합니다. 이 미터 거리에서는 오십에서 육십 인치, 삼 미터 이상은 칠십오에서 팔십오 인치가 적당합니다. 해상도가 높을수록 가까운 거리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으므로 사케이 이상을 추천합니다. 벽걸이 설치를 하면 시청거리와 공간 활용도 높아지겠죠. 셋째, 사운드도 중요합니다. 무빙 사운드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쓰리디 서라운드 효과로 입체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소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화면 속 움직임에 따라 소리가 함께 이동하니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삼성전자 포케이 QLED 스마트 티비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티비 진짜 제대로 나왔습니다. 포케이 해상도로 컬러, 명암, 영상 디테일이 정말 좋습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스포츠 경기 볼 때 화질 때문에 답답했던 경험 있으시죠? 이제 삼성 포케이 큐엘이디로 업그레이드 하세요. 저해상도 원본 영상도 알아서 사케이 화질로 변환해주니 이걸로 보면 티비 볼맛 납니다. 두 번째, 백 퍼센트 컬러 볼륨으로 색감이 정말 미쳤습니다. 어두운 장면에서도 밝은 장면에서도 원본 그대로의 색을 표현해줍니다. 십억 개 색상으로 색이 과장되지 않고 자연스러워서 오래 봐도 눈이 편안합니다. 세 번째, 무빙 사운드로 소리가 너무 잘 들립니다. 소리가 화면 속을 움직임을 캐치해서 따라 움직여서 액션 영화, 스포츠 경기 볼 때 현장감이 다릅니다. 영화관에서 쓰리디 영화 관람하듯이 몰입해서 보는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화질, 색감, 사운드, 스마트 기능까지 고루 갖춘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포케이 스마트 티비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 포케이 티비를 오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